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어 봐야지. 콩이 처음 보지? 태어나서.
그렇지.
음, 처음 크리스마스네, 우리 콩이.
아이고,
<laughs> 왜 간식인 줄 알고, 어?
간식 아닌데, 콩아.
간식 아닌데? <laughs> 간식 아닌데? 콩, 머리띠 해볼까? 어? 산타 머리띠. 오, 예짜.
아, 귀엽다.
<laughs>
야, 이쪽에 딱지는 떼야 되겠다.
아, 이거? 어, 아까 뗐는데. <laughs> 얼음 됐네. 콩이 얼굴이 작아가지고.
얼음 됐어?
응. 신기해.
됐어.
네 몸통에 하나 있지. <laughs> 좀 머리띠 잘 갖고 노는데?
뭐?
머리띠, 머리띠를 가, 가, 어, 갖고 노는데?
가지고 논다고.
슈. 꼼짝 마라. 꼼짝 마. <laughs> 꼼짝 마라. <laughs> 인성 쓴다. 인성 쓴다, 우리 콩이.
모자 씌웠다고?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야. 그래서
표정 봐. 짜증나, 어? 짜증났어, 어? 갖고 노던데?
자꾸 노는 거야. <laughs> 장난감이야.
<laughs> 장난감인 줄 아나 봐. 이거 봐봐.
<laughs>
콩, 같이 트리 만들자. 일로 와봐. 콩아, 그 잔디 좋아? 아이고. 전원 켜보자. 응. 콩아, 신기하지?
와,
응, 잘 만들었다. 신기하지? 잔디가 좋은가 봐. <laughs> 어? 아, 타이머대로 움직여. 콩, 크리스마스 사진 하나만 찍자. 어이, 하나, 둘, 셋. 콩이 선물.
아이고, 잘했어.
어, 잔디가 좋아서 이거 굳이 침대를 안 해도 되겠네. 뭔가 허전해가지고 침대 해줄래 했는데 <laughs> 잔디가 좋나봐. 거기가 좋아. 어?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이게 더 좋나봐.
음, 괜찮.
침대 안.